깡깡깡 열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신가요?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아, 꽃다운 스무 살에 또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지금 친구 만나러 신흥역 가고 있어요.
음? 아, 친구 만나러 신흥역에 가고 있군요. 스무 살에 유월, 아, 이제 칠월이군요.
<laughs>
스무 살에 꽃다운 아름다운 스무 살의 칠월을 어떻게 요즘 보내고 있나요?
원래는 방학하면 친구들이랑 여행 가려고 계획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획만 하고 집에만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이렇게 끝나면 이제 못 해본 것 중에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
보드 배우고 싶어요.
보드? 아, 스노우보드?
아니요, 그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아, 롱보드?
그런
아, 스케이트보드들을 배우고 싶다. 오, 왜요? 그게 옛날부터 하고 싶었어요?
재밌어 보여서 그 찾아봤는데 이게 그룹으로 많이 가르쳐 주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재밌어 보여서? 어. 음, 그렇지, 그렇지. 모여서 타기가 힘들지. 아, 그래서 코로나 끝나면 스케이트보드를 배우고 싶다. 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롱보드 빨리 배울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다 왔으면 좋겠네. 그죠? 청소년운영위원회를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언제부터 했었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 주인은 더 오래됐구나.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그럼 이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고 일, 이, 삼, 스무 살. 와, 진짜 오래됐다. 오, 일단 박수. 이야, 여태까지 내가 본 청소년 중에 청소년위원회를 이렇게 이, 삼, 일, 이, 삼, 오 년째, 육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처음 봤어요. 대단하다. 야, 거의 뭐, 이제 전문가네. 청소년위원회 전문가 되겠어요. 달인, 달인. 오. 다 그러면은 은행동 문화의 집에서 쭉 했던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뭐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했던 그런 이유가 있나요?
그냥 활동이 일단 재밌었고 이게 매년 친구들을 데려오면서 활동하다 보니까 육 년.
특별히? 음. 아, 재밌었고. 음. 음. 아, 언제 이렇게 흘렀나 싶게 육 년이 되었구나.
네.
우리 담당 선생님들 왜 변천사가 있었을 것 같아요. 담당 선생님들 뭐 기억나는 대로 누구누구 어떤 선생님들 만났었어요? 청원이 하면서?
박명수 선생님,
박명수 선생님, 박명수 선생님,
그다음 지동명 선생님,
지동명 선생님, 아, 지동명 선생님, 또 최정배 선생님, 아,
최정배 선생님, 그다음 조 승선이.
이선희.
이선희 선생님.
이선희 선생님. 어, 이선희 선생님. 어, 이선희 선생님. 당황하지 마세요. 네, 이선희 선생님. 네.
그다음에 선생님.
네, 저네요. 어, 다섯 명 만났네. 야, 정말 우리 청소년재단의 A급, A급 지도사 선생님들을 청운이 담당 선생님으로 쭉 만났네요. 야, 뭐 뿌듯해 하셔도 되겠어요, 선생님들. 보고 계실지 모르겠네. 그러면 그 여태까지 만난 선생님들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선생님 있나요? 주동영 선생님. 우후, 주동영 선생님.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좀, 좀 같이 오래 하기도 했고 제안대회를 같이 나가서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음, 아, 제안대회를 나가서. 제안대회 뭐 그렇게 재밌었나요?
그냥 처음 해봤는데 본선까지 가서 음, 발표도 그렇게 사람 많은 데서 처음 해보고 좀 재밌었어요.
어? 어, 음, 그래요. 성적이 좋았구나. 청소년 운영에 했던 친구들이랑 뭐 이렇게 따로 밖에서 만나거나 뭐 연락을 했거나 친구가 되었거나 그런 경험도 있나요? 어, 어떻게?
근데 그만둬도 꾸준히 연락하고 만나서 밥도 먹고 그래요.
언제? 음, 음, 아, 그래요? 나중에 코로나 풀리면 와요, 선생님. 밥 한번 사줄게. 그 친구들 데려와. 어, 홈커밍 데이 한번 해야겠다. 그지?
아, 전부 다
어, 아, 뭐 다는 못 오더라도, 그지? 청원이 했던 사람들 모이세요. 그래갖고 다 모여서 떡볶이나 피자 한번 먹읍시다.
<laughs> 좋아요.
재밌겠네, 그지? 그러면 완전 내가 해, 라떼는 말이야 하고 그럴 거 아니야, 친구들, 그지? 어, 좋아요. 음, 이제 거의 다 이제 와가고 있어요. 어, 목적지 다 와가고 있는데, 오늘 깡깡깡 이렇게 타고 와보니까 어때요, 소감이?
일단 어, 덥게 버스 안 기다리고 그냥 시원하게 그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좋아요.
음, 음, 아, 아하,
맨날 집에 있으니까 사실 핸드폰 아니면 누구랑 대화하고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가족 말고는 얘기 많이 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아, 음, 음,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이렇게 와서 오늘도 얘기 되게 잘했어요. 지금 멘트 아주. 음, 가기 전에, 내리기 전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가족. <laughs>
<laughs> 아주 좋은 선물, 과자. 자, 어, 내리기 전에 오늘의 소감을 짧게 다섯 글자로 한번 해보십시오. 스피드 소감입니다.
깡깡깡 최고.
깡깡깡 최고. 좋습니다. 선생님의 소감은 어, 빨리 만나요. 빨리 다시 우리 친구들 문화의 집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오늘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것으로 깡깡깡 열 번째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확대하겠다.